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.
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.
선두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볼 카운트는 one and two. 때려냅니다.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.
이 번 타자 지명 타자 채은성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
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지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
변화구 타격. 땅볼 빠져나갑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 중견수 이병규.
타석에는 이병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. 이 구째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
사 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.
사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오 구째 끌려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